게임을 찾았습니다.
<laughs> 뭐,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
일반적인데 뭐 즐겨 말 거 없나? 즐겨 말 거.
어, 연막 다섯, 연막 다섯 개.
아니 즐겨 말 거면 브리치를 해야지. 아, 그거 내 건데.
리커닝 갔어.
여기에 이렇게 이렇게.
우와, 어지럽다.
그러라고 한 거야.
설치는.
뭐야 뭐야 뭐야.
아유.
살려줘.
A의 적 발견.
야, 힐 없냐?
없, 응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어디?
뭐지? 뭔 소리지? 야야야, 방금 왜 힘이?
나이스.
헤헤.
괜찮아.
잡아서?
이길 때는 다들 봐줄만 하다니까.
스타트가 좋다. 스타트가 좋다.
네 얼굴은 안 좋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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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럴 수 있어.
맞아.
보여줄게. 내가 뇌지컬 보여줄게. 매지컬 보여드림. 보여줄게. 내가 뇌지컬 보여드림. 매지컬 보여드림.
다음.
제발.
오케이.
수류탄!
컨닝아 제발.
탈출!
컨닝아 제발. 절격.
파티를 열어볼까?
뭐야 뭐야? 아니.
선수님의 케이가.
아, 내가 에이스를 못 뺏었다니.
들어간 건 안 되지 않나?
매잘은 물고래 에이스를 뺏으려고 바라 그래.
절.
필요해.
이쯤 되면 항복하는 게 서로 이득 아니야?
오오오.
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너무 쉽잖아.
망했네.
재장전 중.
아, 이러면 목소리가 두 개야?
아유 배고파.
아이.
이 얼.
참기름이면서 치킨까지 먹었으면서 또 배가 고파 또.
맞아. 아유 배고파.
매잘을 짜게 취했다가 짜게 취했다가
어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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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.
하는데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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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절교할 수 있다.
왜? 왜? 왜?
매잘 격살 모르네.
아 진짜 사람 짜증나게 하기 참.
바로 여기 있습니다.
간다.
절교도 여기 있습니다.
엥.
와, 내가 클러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어, 어.
와, 내가 클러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해, 발로란트, 아니, 발로란트 아니지, 포우야.
응, 네 얼굴.
절개 얼굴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클로버가.
상대 클로버 이름 이름 가지고 장난치는 게
그건 장난치라고 만든 거야.
맞아.
매자를 뭘 맞아 하는 수준에. 야, 이럴 때
이거 줘 이거 이거 줘 이거 줘. 응, 싫어.
꿈도 꿈도 크다 그냥. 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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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.
오이.
잘해.
준영이가
너 잘해.
어때 개인기를 좀 생각해봐야 되는데.
넌 그냥 개 이야. 개똥아.
이번에 이 위.
나, 나 이거.
거의 한 명도 없는 애는 뭐.
아니 넌, 넌, 넌 너만 주잖아.
아니 내가
나도 미안해. 나도 못해서 미안해.
그래야지.
절교도 잘해.
뭘 잘.
엄청 좋은
공수
까비 그 자체.
Queen never cry.
떴다 떴다.
에휴.
떴다.
에휴.
떴다.
양심이 안 보이네.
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.
에이.
근데 절교는
아니 우리 눈사람을.
우리 눈사람이라고 하는 게.
절격이 아니고
아.
아, 까비.
어,
빨리. 싸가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런 싸가지.
매자리 죽는 걸 보여달라고.
그렇지.
그.
이건 뽀록이 아닌가? 전반전 내가 거의 이 등 사 킬, 킬인가? 그 정도에서
뽀록이야.
절교.
어쩌라고요.
절교라고.
어쩌라고요.
뭘 포우는 그러고 있어.
미안해요.
뭐가 미안해.
탈출!
터닝 보소.
던져봐. 피했죠?
이런.
맞았는데.
피했는데.
아 그래? 맞은 것처럼.
아, 뭘 까비야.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야, 나이스.
아니 나도 갇혔잖아.
어때?
아 진짜 사람.
여기야!
<laughs>
난 또 죽기 싫다. 잘 가렴.